어, 애완견의 문제점, 그걸 한번 좀 오늘 한 말씀.
아, 저는요.
예, 그럼 성함, 성함이?
아, 저는 유준호고요.
예,
한 일주일 전에 저는 반려견 책을 하나 사실 썼는데, 반려견 책을요.
반려, 썼다고요?
예, 한 십 년을 얘를 키우면서 걔한테 내가 얻는 것들이 너무 커서, 예, 반려견 책을 하나 쓰게 됐어요.
어, 아하,
근데 이제 걔가 너무 아파서 얘를 어떻게 치유를 해줄 건가 늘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죠.
어, 어,
디스크 걸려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아, 이게 얘한테 도움이 되겠다.
아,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주변에 있는 데가 늘 가만히 깔고 데크 있고 뭐 아스팔트 있고 그런 데 다 산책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그래서 개를 데리고 이제 이렇게 땅을 찾아다니면서 걷는 거죠.
어, 아하,
그리고 디스크가 있으니까 산을 세 시간 가면 제가 중간에 이십 분 정도만 잠깐 잠깐 내려놓고 계속 안고 다녔어요.
음, 음.
디스크 때문에.
아, 디스크가 안 좋아가지고.
예, 디스크 안 좋으니까.
아까 뭐 어디가 요추, 뭐 경추,
어, 걔는 이제 요추 삼, 사 번이 터졌는데요.
어,
흉추, 요추 다 터지죠. 반려견들이. 침을 맞추고 다니고 있는데, 침을 맞추고 제가 이제 시간을, 산책 시간을 조절해가지고 좀 운동을 시켜야 되거든요.
어허, 예, 예, 예.
운동을 시키는데 이렇게 땅을 밟는 거를 좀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제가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아주 마사지를 해주거든요.
어,
그런 거를 몇 달 해주면서 좋아졌어요. 예, 좋아지면서 하는데 걔가 열 살이기 때문에 퇴행성 어떤 디스크이기 때문에 영원히 없어지지는 않아요.
어,
사람처럼 똑같아요. 예, 그래서 걔가 십오 년, 이십 년 살 때까지 걔는 끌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 지금 제가 고민하고 있는 중이죠.
어,
그거에 대해서. 예.
어, 그, 저, 어, 애완견의 종류는 뭐예요?
푸들입니다.
아, 푸들.
예, 푸들이 많이 뛰고, 그 다음에 아까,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집안에가 다 미끄러운 걸로 돼 있잖아요.
아, 팔짝팔짝 뛰지. 그렇죠, 그, 예.
마룻바닥. 그러니까 애들이 뛰면서 중간중간에 이게 확확 미끄러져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가면서 확 미끄러지면서 이 쓸개골 같은 게 나가거든요. 예.
아,
그냥, 그냥, 그냥 걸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뛰거나 주인이 오라 그러면 이렇게 막 달려오거나 막 이렇게 하거나 하면서 이게 나가거든요.
어,
예.
아하.
그러니까 반려견들도 되게 뭐 십자인대, 슬개골, 그 다음에 디스크, 흉추, 요추 다 걸립니다. 사람이 걸릴 수 있는 병은 다 걸린다고 봐야 돼요.
음. 그러면 그 지금 그 애완견은 어, 그런 근골격계의 그 저 질병 이외에 뭐 저 또 다른 무슨 질병 아, 특별히 없고 관리를 잘 하셔가
네. 그런 거는 특별히 없어요. 어, 제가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예, 육 개월에 한 번씩 지금 이제 신체 검사 해, 해주거든요.
어, 어, 어.
건강검진을. 그러니까 다른 거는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laughs> 얘가 지금 근골격계 문제가 있어서, 예, 예, 예.
예. 근골격계. <laughs>
그래서 지금 제일 그것 때문에 좀 노심초사 하고 있죠, 지금.
아, 이게 오늘 굉장히 그 흥미로운 사례를 이제 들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사람하고 똑같아요.
조금 있다가 예, 예, 그, 어,
예. 예. 사람하고 똑같기 때문에 근골격계 문제도 똑같이 걸릴 수 있고, 그러니까 개들도 조심시켜야 되고, 운동해야 되고, 무리하면 절대 안 되고, 예.
음, 음.
자, 그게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어, 신발 신고 딱딱한 그 길을 걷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아치 앞, 저, 이게 이, 저 압축 이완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스프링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해가지고 근골격계 통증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안 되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이 푸들의 경우에도 이렇게 펄쩍펄쩍 뛰고 이 딱딱한 저 마룻바닥에, 마룻바닥에 좀
마룻바닥. 그 다음에 집안에 어떤 장판이 다 미끄럽잖아요.
미끄럽고 미, 미끄, 그런 접지도 안 되고 미, 어, 그러니까 근골격계 질환이 <laughs> 생기는 거구나.
거기 접지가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미끄러지니까. 똑같이 사람처럼 생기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예, 예, 생깁니다. 예, 예, 예. 예.
어, 결국, 어, 자, 이제 밖으로 같이 산책 나왔을 때, 어, 흙을 밟을 수 있도록, 부드러운 흙을 밟을 수 있도록 하시면은, 이제 그런 그, 어, 근골격계를 싸고 있는 근육들이 말랑말랑해지면서 아마 걔도 그 통증이 완화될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네. 예, 예, 예. 맞아요.
완화될 거고.
인대 같은 데들이 조금씩 손상됐던 게 좀 나아지고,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집안에서, 어, 이, 저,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접지선하고 연결해가지고 접지된 상태에서 잠을 자도록 또는 접지된 상태에서, 어, 앉아있도록 이렇게 하시면은 땅속에서 전자가 올라와가지고, 어, 얘 혈액을 맑게 해주고, 그 다음에 몸 안에 이제, 어, 염증도 이제 활성산소도 줄여주고 해가지고, 어, 그런 염증들도 이제 많이 줄어들 것이다.
접지선. 예, 예, 예. 네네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네네. 네네.
예.
그것도 한번 좀 저도 고민해 보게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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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고, 오늘 아주 재밌는 사례를 우리가 알게 됐고, 사실 지금, 어, 애완견, 애완묘를 키우시는 우리 저 인구가 굉장히 많죠.
<laughs> 네네네네. 네. 천오백만 명이죠. 네, 천오백만 명.
천오백만 명. 우리 인구의 뭐 사분의 일.
사분의 일입니다. 예, 우리 인구의 네 가구 중에 한 가구는 애완견하고 애완묘하고 같이 산다고 보는 거예요.
아.
천오백만 가구, 천오백만 인구.
그럼 이제 그분들이, 어, 대부분 다 지금 비슷한, 어, 문제점들을 안고, 예.
예. 반드시 그렇지는 않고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지금 우리 저 강아지도 이게 이제 처음에 데려올 때 지금 강아지 생산 공장에서 데려오잖아요.
예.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가 그렇거든요.
어.
모견이나 이런 특성을 파악을 못하고 데려오는 거고, 그 원래 갖고 있던 모견의 특성을 그대로 이어받는 거예요.
아하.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어. 아, 그러니까 저, 어, 유전적인 요인도, 어, 그런 것도 있다.
예. 예, 유전적인 소인이 되게 많습니다. 예, 물론 제가 뭐 이제 뛰거나 이런 것도 영향이 있지만 유전적인 소인으로 해서 오는 것들도 굉장히 많다고 보는 거예요, 저도.
어.
예.
어, 근데 이제 그, 그 유전된 또는 그 부모 개들 역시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상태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이 이제 같이 이어지는 걸로 이제 보시는 거죠.
예. 없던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걔들이 이제 그, 저, 닭장이라 그래가지고 걔들 이렇게 가둬가지고 그, 그 장에서 애기 낳고 거기서 평생 죽잖아요.
예. 아,
걔들은 땅도 못 밟고.
예?
야,
걔들은 그 틀 안에 갇혀서 그 임신하고 출산하고 팔고 애기 저 이 개월도 안 돼가지고 저 떼가지고 저 강아지 보통 분양샵에 나와가지고 팔잖아요.
어, 어.
그렇게 그, 그런 강아지.
그러니까 공장에서 찍어서 나오는 거네, 결국은.
그래서 생산 공장이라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
아. 자, 결국 이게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 겁니까?
예.
자연 그대로의 상태에서 흙을 밟고 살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그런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인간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예, 인간이. 예.
닭도 닭장에다가 키워가지고 빨리 생산하고 빨리 알 낳게 하고 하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그, 어, 이기심, 욕심 막 이런 것들이 결국 그 동물들도 자연의 그 생태대로 살도록 못 놔두는 거죠.
욕심. 예, 욕심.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제점들이 결국 우리 인간으로부터 비롯됐고, 결과적으로 우리 인간들도 대부분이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채 살기 때문에 질병의 질곡 속에 빠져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아니, 근데 그것 때문에 결국은 돼지열병이나 뭐 소광우병이나 모든 것들이 다 우리한테 오잖아요.
그렇습니다.
피해는 우리가 받잖아요, 인간이 또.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결국은.
아, 이거 오늘 굉장히 중요한 증언을 해주셨네. 우리 이 맨발로 걷는, 어, 이런 시민운동이 애완견들까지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운동으로 확산되도록 그렇게,
<laughs> 네네. 예, 동물하고 같이 살 수 있도록. 예, 예. 동물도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동물이 건강해야지 사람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어,
제가 이 책에 주장하는 거는, 예.
어허. 자, 그, 뭐, 이왕 저, 우리 유튜브로 지금 올릴 텐데, 지금 애완견에 관한 책 이름이 뭐예요?
네. 아, 반려견 라이프 플래너 매뉴얼이라는 책 이름이고요.
어,
반려견 라이프 플래너 매뉴얼 책 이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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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이제 부제가 그, 가- 내 개가 가르쳐준 가장 소중한 것.
어,
내 강아지를 키우면서 어떤 거를 배우고 인생에서 뭐를 배웠는지를 거기다 썼어요.
어,
예.
어. 자, 그거 이제 앞으로 수정판 만드실 때, 이 땅과의, 어, 접지의 그, 저, 치유 효과, 이런 것이 어떤 것인가, 이런 걸 한번 같이 넣어보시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이것도 좀 집어넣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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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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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자, 우리 저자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는 유준호입니다.
아, 유준호님 성, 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이제 오십팔 년이고요.
어,
네. 육십오 세죠, 올해 이제.
아, 오십팔 년생이시고, 아주 좋은 경험, 어, 오늘 말씀해 주셔서, 어, 우리의 시야도 이제 많이 이렇게 확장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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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네.
하여튼 저, 어, 그, 저 애완견 좀 꼭 치유시켜가지고, 나중에 치유 사례 한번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려고요. 저도 뭐.
예.
예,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